수용성 식이섬유로 건강을 되찾게 되었다는 이가 있다. 경기도에서 농사를 짓고 있는 박백은 씨가 그 주인공. 도대체 어떤 사연이 있었던 걸까?
공복에도 이백이 넘어갔고 식후 두 시간에는 혈당이 삼백팔십까지 올라갔고요.
정상 수치를 훌쩍 뛰어넘는 높은 혈당 수치. 박백은 씨는 지난해 시월 당뇨병을 진단받았다.
평소에도 국을 해도 국물 안 먹고 건더기만 먹고 이제 이런 식으로 건강에 관리를 했는데 내가 없는 동안 그렇게 됐나 싶어가지고서는 예, 그래서 미안한 마음에 식단 관리에 많이 신경을 조금 썼습니다.
그 후로 식이섬유를 꾸준히 섭취했다는데 과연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 정상 범위로 돌아온 공복 수치, 불과 칠 개월 만에 변화다. 도대체 어떤 식이섬유를 먹었을지 관찰 중에 의문의 차가 포착됐다. 부부가 매일 마신다는 이 차, 여기에 비밀이 숨어있다.
이게 바로 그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는 차예요.
이게요?
네.
난생 처음 보는 정체불명의 차, 여기에 식이섬유가 있다니 맛을 보지 않을 수 없는데.
음, 네, 저는 우동차 같은데?
이 차의 정체는?
꽃송이 버섯입니다.
박백은 씨의 혈당을 낮춰주었다는 식이섬유의 정체, 바로 꽃송이 버섯. 하얀 꽃잎들이 모여있는 것 같다 해서 이름 붙여진 꽃송이 버섯은 주로 해발 천 미터 이상의 고산지대에서 침엽수에 붙어 자생한다. 야생에서는 여름 한철밖에 자라지 않아 아주 귀한 버섯으로 알려져 있는데, 특히 수용성 식이섬유의 일종인 베타글루칸이 다른 버섯류에 비해 월등히 많이 들어있다. 주로 말려서 먹는 꽃송이 버섯.
그래서 차로 끓여 먹거나 그렇게 하는 거죠.
수용성이기 때문에 차로 우려내면 더욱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단다. 센 불에서 팔팔 끓이다가 색이 우러나올 때까지 중불에서 이삼십 분 더 끓여주기만 하면 완성! 그렇다면 당뇨 매일 챙긴다는 식이섬유가 정말 혈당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됐을까?
우리가 식이섬유를 같이 먹게 되면 당이 아주 완만하게 올라가서 완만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인슐린도 순하게 올라가서 순하게 떨어지고, 그 다음에 혈당도 뚝 떨어지는 게 없이 완만하게 떨어지거든요. 결국 그게 뭐냐면 인슐린이 적게 나와도 효과적으로 당이 조절되는 거죠. 결국은 당뇨를 예방할 수가 있고 당뇨가 있는 사람도 당이 적게 올라가는 겁니다.
식이섬유의 효과를 본 후 그만의 노하우까지 생겼다는데.
이거 뭐예요?
네.
따뜻한 이불 속에 고이 모셔둔 이것. 뚜껑을 열어 정체 확인.
하지만 이렇게 봐도 영 낯설기만 하다. 꺼내서 확인해봐도 상황은 마찬가지.
이 뭐예요? 메주예요? 뭐예요 이거?
아니에요. 이게 꽃송이 버섯하고 현미를 발효시킨 발효 현미 버섯입니다.
말린 꽃송이 버섯을 곱게 갈아 발효시켜 먹는다는 박백은 씨. 그렇다면 왜 발효를 시키는 걸까?
섬유소가 사실은 질겨서 실제로 우리가 독소 배출이라든가 혈당 조절의 섬유소 역할을 위해서는 그 조직을 연화시키고 조직을 부드럽게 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역할을 잘 할 수 있도록 그 도와주는 과정이 발효 숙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발효시킨 꽃송이 버섯가루는 가루 그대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다는데, 한 숟가락씩 하루 세 번, 이것이 매일 식이섬유를 챙기는 박백은 씨의 비결이다. 당뇨를 잡은 또 다른 비결은 바로 식습관. 잡곡밥과 나물 위주의 건강식 밥상으로 차려졌다. 그런데 식탁 앞에 앉아서도 밥을 못 먹고 눈치만 살핀다? 한참을 지켜봐도 수저조차 들지 않는데
왜 아직 식사 안 하세요? 왜 아내분 기다리시는 거예요?
아니요. 아직 안 나온 게 있어요.
완벽해 보이는 밥상에 빠진 것이 있다.
여기 있어요.
아내가 건넨 것은 바로 과일. 그때서야 기다렸다는 듯 밥도 반찬도 아닌 과일을 가장 먼저 집어드는 박백은 씨. 무슨 이유라도 있는 건가요?
과일부터 먹고 밥은 나중에 먹는 게 거꾸로 식사법인데,
보통의 식사는 밥과 반찬을 함께 먹고 식사가 끝난 후 과일을 후식으로 먹기 마련인데, 거꾸로 식사법의 경우 과일을 가장 먼저 먹고 채소 반찬 한 입, 비채소 반찬 한 입을 먹고서야 밥을 먹는다. 말 그대로 먹는 순서를 바꾼 식사법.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제 밥 한 번 반찬 한 번 먹게 되면 밥하고 반찬을 일 대일로 먹는 경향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데 거꾸로 식사법은 먼저 우리가 에피타이저로 먹는 어, 과일을 이제 먼저 먹습니다. 그래서 장에 어, 신호를 줘서 이제 포만감을 주고 장을 이제 깨우는 역할을 하고요. 자연스럽게 이제 탄수화물 섭취가 굉장히 줄어들어서 혈당이 올라가는 것들을 줄여줄 수 있고 식사량이 줄어드는 효과까지 거둘 수 있습니다.
먼저 섭취한 식이섬유가 포만감을 주고 혈당을 높이는 것을 막는다는 거꾸로 식사법. 박백은 씨는 수용성 식이섬유로 건강도 행복도 모두 잡았다.
그전에는 뭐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안 했었죠. 제 몸에 아주 좋은 결과를 갖게 했는데 이게 다 식이섬유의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박백은